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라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이렇게 슬라임 있죠? 자, 슬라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풍선을 불 때는 빨대를 이렇게 준비해놓고 꽂아요. 그 다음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되면 천천히 되면 이렇게 막 많이 부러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봐봐요, 보이죠? 아, 전 아깝게도 구멍이 뚫리긴 했는데 잘 되긴 하네요. 아, 아깝네요. 터져. 예. 어, 어, 철렁철렁거리네요. 이렇게 철렁철렁. 철렁철렁거려요. 그치? 철렁철렁거려요. 철렁철렁. 철렁철렁거려요. 근데, 어, 이번엔 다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죄송한데 계속 핸드폰이 내려가네요. 자, 시작. 이럴 수도 있습니다, 뭐. 처음부터 사람은 사람이 없죠.
그래서 알렸어요.
보이죠? 아, 구멍이 뚫렸어요. 다들 어떻게 하시는 줄 알겠죠? 자, 이번엔 이걸 해볼게요. 슬라임 있죠? 슬라임이 잘 안 보이죠? 슬라임, 이거를 이렇게 꼭 찍어서 후 해서 입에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요?
아, 한유찬!